약이 필요한가요? 아니면 상담? 앨리스 양한테 이야기 들었어요. 방탄 장비를 제대로 착용하셨죠? 그럼 슬슬 시작해봐요. 아스타로트와의 교전을요. 관리요원 김제리예요. 잘 부탁해요. 상대는 스펙상 S급의 차원종이에요. 볼프, 부디 조심해요.
걱정 마. 휴가 남은 게 며칠인데 아까워서라도 못 죽어. 근데 제리, 넌 내가 빨리 죽길 바라는 거 아니야? 나 매번 널 놀려대기만 하잖아.
자각이 있으면 고치려는 시늉이라도 해주세요. 그래도 저를 자신의 관리 요원으로 추천해주고 여기까지 데려와 준 건 당신이니까요. 조금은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
닭살 돋는 얘긴 그만하자고. 금방 다녀올게.
네, 커피라도 끓여놓고 기다리고 있을게요. 너무 무리하진 마세요. 약이 필요하면 저한테 오세요.